행정명령의 필요성에 대한 평가는 코로나19의 역학적 상황에 대한 의학적 요소, 사회경제적 요소, 지역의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감염내과 의사로서 의학적 요소인 포항시 코로나19 상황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전국적인 코로나19 유행은 감소하고 있었지만 지난 12월 이후 포항시 3차 대유행은 점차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한 명의 확진자가 감염시킬 수 있는 수를 의미합니다. 지난 12월 27일 구룡포에 대규모로 확진자들이 발생하여 특별행정명령을 통해 선제적인 검사를 시행하여 추가 확산을 차단하면서 포항 지역 감염 재생산 지수는 1.4에서 0.7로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포항시의 코로나19 차단을 위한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1월 둘째 주 확진자는 39명, 셋째 주 확진자는 47명으로 점차 증가되는 추세였고 감염 재생산 지수는 1.2로 적절한 조치가 없으면 넷째 주는 50명대, 2월 첫째 주는 60명대, 구정이 있는 둘째 주는 70명대의 환자 발생이 예측되었습니다. 이후 구정 명절을 통해 가족과 지인 간의 만남과 식사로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위험이 있고 포항시 무증상 확진자들이 명절로 전국에 흩어지면 전국적인 확진자 증가가 우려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둘째, 자신이 감염되었는지 모르고 코로나19를 전파시키고 있는 무증상 확진자들을 조기에 발견하여 전파를 차단하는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포항시 3차 대유행의 특징은 무증상 확진이 40% 이상, 가족, 지인, 직장을 통한 전파가 67%, 그리고 확진된 사람이 3, 4명에서 많게는 10명 이상을 감염시키는 슈퍼 전파 사례가 종종 있었습니다. 포항시는 코로나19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전국에서 최고 수준으로 선제적 검사를 하고 있었고 시민들께서도 사회적 거리두기에 잘 협조를 해주고 계셨습니다. 수도권의 무증상 확진자 비율 30%에 비해 포항 지역이 40% 이상으로 높은 것은 포항 지역 확진자의 특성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만큼 조기에 발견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임시선별진료소를 여러 곳에 설치하고 무료 검사를 시행하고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무증상 확진자를 조기에 찾아내고 있었지만 확산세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유는 인터콥과 관련한 N차 감염이 조용하고 광범위하게 포항시에 퍼져 있었을 가능성과 자신이 감염됐는지도 모르고 검사하지 않고 있는 무증상자 때문으로 판단했습니다.
셋째, 인터콥에서 교회 그리고 수협으로 이어지던 감염이 1월 20일 이후 부성탕, 스파밸리 등 포항 지역 여러 목욕탕 감염으로 이어지면서 대규모 확산의 위험이 우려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겨울철에 많이 찾게 되는 사우나나 목욕탕은 특성상 코로나19 전파가 매우 쉬운 곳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대중시설에서 3, 4일간 목욕탕마다 확진자들이 10여 명 이상 확인되었고, 부성탕은 포항시의 대표적인 상권인 죽도시장과 인접하고 있어 광범위한 확산이 우려되었습니다. 죽도시장 상인들을 전수조사했지만 노점, 일용직 근로자, 시장을 방문했던 시민들을 모두 파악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부성탕과 죽도시장 인근의 전수조사만으로는 유행 확산을 차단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행정명령을 통해 지금까지 38명의 확진자를 확인하였고, 특히 무증상자 29명을 조기에 발견했습니다. 29명은 증상이 없었기 때문에 선별검사를 받을 필요를 느끼지 못할 분들이었고, 이분들을 통해 가족, 지인, 직장에 확산된다면 최소 100명 이상의 많은 분들이 감염될 위험이 있었습니다. 행정명령의 효과를 확인하려면 최소 1, 2주 정도의 경과를 살펴봐야 합니다. 2월 첫째 주에는 60명대, 둘째 주에는 70명대 확진자가 예상되었는데 추후 확진자 추이를 보시면서 행정명령의 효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기 많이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그 행정명령에 따른 한 세대 한 명 이상 코로나 검사 받기와 관련해서 우선 <clears throat> 그게 참여해 주신 많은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서 초기 시행 과정에서 여러 혼란과 또 추위에 떨면서 불편을 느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대단히 송구하다는 말씀을 지난번에 이어서 거듭 드립니다. 정말 고마운 일도 많았습니다. <clears throat> 선별진료소마다 우리 자원봉사자, 또 각종 물품이나 이런 그 위로 물품을 전하는 기부자, 이런 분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원봉사해준 의료진들, 또 공무원들 중에 보건소 우리 공무원들, 또 시청, 구청 공무원들, 읍면동 사무소 공무원들 정말 고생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하기 때문에 제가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 오후 8시면 열흘간 진행되었던 한 세대 한 명 코로나19 진단검사가 종료됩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가족과 공동체의 위기 극복에 함께 나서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열악한 상황에서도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 분투해 주신 의료진, 자원봉사자, 기부자, 보건소를 비롯한 포항시 직원 여러분 한 분 한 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 강재명 감염병 대응본부장님께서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하루라도 빨리 숨은 감염원을 찾고 코로나 확산을 막아서 경제 활력을 찾도록 하기 위해서는 한 세대 1인 검사라는 긴급한 결정을 내릴 수 밖에 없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검사를 통해 슈퍼 전파자가 될 가능성이 높았던 무증상 감염자를 찾아 추가 감염의 연결고리를 끊고 폭증하는 확진자 증가세를 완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검사 초반 대기시간 지체 등 많은 시민들의 불편을 초래한 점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설 명절은 방역의 중요한 마지막 고리라 할 수 있습니다. 진단검사 결과 음성이 나왔다고 완전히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발열 등 증상이 나타나면 언제라도 다시 검사를 받아주시고 내 가족과 이웃을 위해 다시 한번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백신 접종을 통해서 집단 면역을 확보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포항시는 이미 민관이 함께하는 예방접종 지역협의체를 출범하고 활동을 시작하였으며 앞으로 차질 없는 백신 접종을 통해서 코로나를 완전히 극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자료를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 페이지입니다. 포항시 민생방역 안정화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종식을 위해 포항시는 3단계 방역 대책을 추진합니다. 먼저 1단계로 그간 실시했던 한 세대 한 명 검사를 통해서 무증상 확진자를 찾고 감염 연결고리를 차단하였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2단계로 설명절 특별 방역 대책을 추진합니다. 세대별 검사 결과 감염원 불명의 확진자가 아직 지역사회에 잠재해 있을 수 있습니다.
명절 특별 방역 대책으로 이러한 것을 감안한 코로나 지역 확산을 철저히 차단해 나가도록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3단계로 백신 예방 접종에 대한 차질 없는 준비로 접종에 따른 시민 혼란을 방지하고 지역사회 집단 면역을 형성하여 시민들께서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코로나 발생 현황입니다. 도표에서 보시다시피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2월 3일 기준으로 총 455명입니다. 작년 12월과 올해 현재까지 339명입니다. 이는 포항시 전체 작년 2월 달부터 이후에 발생한 확진자의 74.5%에 해당됩니다. 그야말로 3차 팬데믹에 확진자가 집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페이지입니다. 세대별 진단검사 개요와 결과는 1월 26일부터 2월 4일 금일 밤 12시까지입니다. 매일 그간 총 26개소 선별진료소와 매일 117개 팀 450여 명의 인력이 투입돼서 현재 2월 4일 00시까지, 오늘 밤 아침 오늘 00시까지 19만 472명이 검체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세대별 검사로 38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38명의 확진자 중 76%인 29명이 무증상 환자이고 전체의 40%인 15명이 감염 경로 불명자입니다. 이번 진단검사의 의의는 무증상 확진자를 찾아서 추가 확산의 연결고리를 차단해서 확산세 진정에 기여하였고 감염에 대한 시민들의 우려를 다소 해소하였으며 확진자 증가세를 둔화시켜서 민생경제의 활력 기반을 어느 정도 조성하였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감염 지도를 제작하고 계통도를 분석해서 많은 검체 자료를 그와 함께 축적하게 됐습니다. 이는 앞으로 감염병 대응력과 관리체계 강화로 이어지고 또 역학조사에도 적극 활용할 예정입니다. 세대별 1인 검사 결과 현황을 보면은 검사 초기인 3일 만에 전체 대상자의 54.6%가 몰렸습니다. 9만 583명입니다. 가족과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판단됩니다.
하루빨리 확진자를 찾아낸 점은 방역 측면에서 다행이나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기 시간이 길어져서 시민 불편이 초래된 점은 정말 송구했습니다. 1세대 1인 검사 대상보다 검체 인원이 많은 이유는 죽도시장 상인이라든지 우리 시내에 감염된 9개소의 목욕탕, 또 음식점 등과 같은 위생업소 종사자 12,000명이 추가로 검사 대상이었고, 타 지역 주민등록상 거주가 되어 있지만은 포항에 실거주 중이면 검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들도 포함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립니다. 세대별 검사 확진 현황을 보면은 2월 3일까지 38명인데 무증상자가 29명으로 76%, 감염 경로 불명자가 15명으로 40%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증상자, 경로 불명자에 의한 폭발적 증가 위기를 막아냈으나 아직까지 잠복기를 고려하면은 나머지 음성 나온 분들도 다소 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증상자 확진 현황을 보면은 세대별 검사 8일 전에 확진자가 51명이었는데 그 중에 무증상자 비율이 45% 23명이었습니다. 이후 세대별 검사로 찾아낸 무증상 비율은 38명 중에 29명으로 76%에 달합니다. 세대별 이러한 검사가 숨은 감염원을 찾는 데 효과가 있다고 분석됩니다. 연령별로 보면은 60대가 26%, 50대가 34%로 가장 많지만은 20대 이하에도 10명이 발생해서 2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위험군 환자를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10대 확진자 발견을 함으로써 향후 개학 시에 학교 내 전파 가능성 차단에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별로는 동지역이 28명으로 74%를 차지합니다. 전통시장이나 식당 등과 같이 인구 밀접 지역을 중심으로 광범위하게 전파될 수 있는 위험성을 차단했다고 생각합니다. 직업별로는 특정 직업에 대한 쏠림 없이 다양한 경로로 전파되었고 소모임, 직장 내, 가족, 지인 간 전파 등 다양한 감염 경로가 확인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5페이지입니다. 향후 대책입니다.
향후는 추가 감염 차단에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검사 세대가 앞으로 모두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계속 독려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서 선별진료소 3개소는 남북구 보건소, 양덕 한마음 체육관 드라이브스루 이것은 계속 운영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아울러서 특정 지역에 일부 많이 나올 경우에는 현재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기동 검체반을 신속히 투입을 해서 검체와 확산 차단에 적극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검사 받을 것을 독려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향후 특별한 사유 없이 검사를 계속 받지 않고 확진 판정이 되거나 N차 감염이 유발 시에는 구상권 청구 등 행정조치를 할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역학조사를 강화하고 방역 사각지대에 대한 예방적 대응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현재 4개 팀인 역학조사팀을 16개로 대폭 확대하고 감염 계통도도 정밀 분석함과 아울러서 보건소 역학조사팀과 현장 지원 역학조사를 병행해서 N차 감염 차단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나서겠습니다. 비공개 종교활동, 마사지 업소 등과 같이 방역 사각지대가 없는지를 꾸준히 점검해 나갈 것입니다. <clears throat> 구미에서 남아공에서 들어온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해서 가족 간 감염까지 확산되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이러한 점을 감안해서 이 변이 바이러스가 많이 들어오는 영국, 남아공, 브라질 등과 같은 국가에서 입국한 우리 주민에 대해서는 철저히 격리 관찰하는 차원에서 우리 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생활치료센터에 입소시켜서 격리 해제 기간까지 면밀히 관찰해 나갈 계획입니다. 요양병원 등과 같은 고위험 집단 거주시설은 방역의 경계를 늦추지 않도록 계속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담당제 또한 및 정기적 표본 검사를 시행해서 철저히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개인 방역 수칙은 계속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검사받고 음성 판정 받아도 앞으로 완전히 감염의 위험이 없는 것이 아니라 어느 때든지 감염되거나 또는 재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코로나 확산세가 진정될 때까지 개인 방역 수칙, 또 시설 방역 수칙, 집단 방역 수칙은 우리 모두 철저히 지켜서 자기 자신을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우리의 공동체를 지켜나가는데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설 대비 특별 방역 대책 추진입니다. 그간 한 세대 한 명 진단검사를 통해서 무증상 및 감염 경로 불명자를 다수 확인했습니다. 잠복 기간을 생각했을 때 향후 1주가 앞으로 확산 차단을 위한 중요한 골든타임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음성 판정을 받았더라도 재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설 연휴 기간에도 정부에서 권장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개인 방역 수칙을 꼭 지켜주시고 증상이 의심되면은 언제라도 선별진료소를 꼭 찾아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서 한 주간 잠시만 쉬어가기도 필요합니다. 공동체를 지켜나가기 위한 시민 노력이 코로나 종식이라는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동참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명절 연휴 동안 일상의 쉼표를 찍고 집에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친지 지인과 전화와 가능한 한 SNS 등으로 소통하고 최대한 사적 모임도 자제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명절 때 취약계층에 대한 복지와 방역도 시에서 소홀함이 없도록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세부적인 설명적 특별 방역 대책은 유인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혹시 명절 기간에 외지에 다녀오신 분들이나 또는 불가피하게 외지에서 사람들이 다녀간 이후에 약간이라도 이상이시면은 즉시 선별진료소로 와서 검사받기를 권장드립니다. 이것이야말로 꼭 확산을 방지하는 중요한 하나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설 연휴에 진료하는 병원과 약국 정보는 계속 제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8페이지입니다. 향후 앞두고 있는 가장 중요한 백신 예방접종입니다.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빈틈없는 준비로 예방접종에 따른 혼선을 사전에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 중에 70%를 접종해서 집단 면역을 함으로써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돌려가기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백신 공급 유통은 중앙정부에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백신 접종 장소와 인력은 지자체에서 민관이 협력해서 준비하도록 합니다. 국가에서 백신 확보량은 충분하다고 합니다. 1차로 5,600만 명분을 확보하고 2천만 명분을 추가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느 날짜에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물량이 제대로 공급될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중앙정부와 지속적으로 소통해서 백신 공급과 접종에 차질이 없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접종 장소는 백신 종류별로 다릅니다. 또 물량 부족으로 인해서 개인별 선택권, 백신 선택권은 없습니다. 화이자나 모더나와 같이 초저온 냉동고가 필요한 곳은 포항시가 지정하는 예방접종센터에서 접종을 하고, 그렇지 않은 아스트라제네카나 얀센과 같은 백신은 예방접종이 가능한 일반 병원 중에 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이것은 선정해서 시민들께 공표할 예정입니다. 접종 시기와 대상입니다. 1분기, 즉 2월과 3월에는 코로나 치료기관과 역학조사팀 등 의료진이 포함된 15,600명입니다. 4월부터 시작되는 2분기는 65세 이상 고령자의 접종을 시작해서 총 94,200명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7월부터 되는 3분기에는 18세 이상 일반 시민을 접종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24만 200명입니다. 이렇게 해서 접종 목표 인원은 총 35만 명입니다. 70%입니다. 시민들의 2개 반 5개 팀의 포항시 예방접종 추진단 운영을 해서 제대로 될 수 있도록 하겠으며, 의료기관을 포함해서 민관협력 네트워크라 할 수 있는 예방접종 접종 지역협의체도 구성해서 운영할 것입니다. 예방접종센터는 우선 만인당 대형병원이 가깝고 교통이 편리한 만인당을 개소하고 양덕 한마음체육관을 추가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일반 병원은 코로나 백신 접종 교육을 이수한 160개 병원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노인 요양시설이라든지 중증 장애인 시설 등에서는 방문 접종팀을 운영해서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백신별 접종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사전에 철저하게 교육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백신 접종 이후에 이상관리 차원에서 민간합동 신속 대응팀을 구성해서 부작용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하겠습니다. 접종 이후에 15분 내지 30분 동안의 관찰이 필요하고 이상 발생 시에 현장 조치 후 병원으로 응급 이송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에 따른 소방서나 경찰 등 또 연계 의료기관과 같은 유관기관과 협조체제를 구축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1분기 의료진부터 접종하고 일반인 접종은 2분기 시작됩니다. 꼼꼼하게 준비사항을 체크해서 접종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민생방역 안정화 대책을 말씀드리는 것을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경제와 관련된 우리 코로나 민생경제 대책은 준비를 해서 다음 주 월요일경에 상세하게 밝힐 예정입니다. 현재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이 너무 어렵습니다. 또 취약계층 이런 부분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서 그야말로 그와 같은 민생 경제 대책이 언론에서 나오는 것처럼 경제 백신이 돼서 우리 지역 서민 경제가 코로나 위기에 이렇게 집단 면역을 가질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작년 1월 28일 날 우리 포항시 방역대책본부가 꾸려졌습니다. 이제 1년을 넘어갔습니다. 우리 시민들 또 2천여 공직자 모두 함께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우리 포항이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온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모두 함께 힘을 다해 주시길 거듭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그동안의 시민들의 인내와 협조, 또 의료인력과 자원봉사자들의 희생과 헌신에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감사합니다.